자, 이거는 광복절 기념 펩시 콜라보 로보트 태권브이 피규어가 들어있는, 자, 이런 피규어가 들어있는 패키지인데, 자, 요 네 가지 모션 중에 하나가 나온다고 해요. 개인적으로 4번이나 1번이 멋있겠네. 또 안 나오겠지? 그럼 2번, 3번이 나오겠지? 난 뽑기 운이 더럽게 안 좋으니까. 근데 피규어가 안 들어있다면
콜라 산 거지 뭐.
다 때려 부셔야지.
뭘 부셔.
줘야지.
둥둥 두루둥.
과연? 어? 뭐 있어, 뭐 있어, 뭐 있어, 뭐 있어. 아, 작네. 작은 거네. 그러면 열어보면, 자, 이렇게 있네요.
알았어. 아,
예.
엄청 작네.
나는 적어도 박스만한 건 줄 알았는데, 아, 그럴 리가 없지. 이렇게 해서 얼마지?
그래도 이 정도 크기인 줄 알았는데.
이렇게 해서 6,900원인가?
원래 6,900원인가 그러는데 지금 4,000, 지금 세일해서 4,000 얼마.
6,400원? 한 그 정도 했던 것 같아. 자, 펩시 스트롱 이렇게 들어있는데 뭐 먹어봤을 땐 그렇게 스트롱한지 모르겠어요, 사실. 자, 이렇게 이런 피규어네.
요게 목적.
네, 이런 피규어. 요 각자 요 모션들이 들어있는 피규어인데, 자, 한번 볼게요. 그래도 거의 콜라 값에 거저주는 거라 뭐 나쁘진 않아요. 이런 거에 큰 걸 주면은 남는 게 없지.
근데 기대했잖아.
어?
기대했잖아. 살살 뜯어.
아, 나 박스충이지, 맞다. 난 박스충이니까.
아니, 충 쓰지 마.
박스맨이니까.
박스 버려.
아니, 너무 테이프를 너무 싱글 붙여놨네.
뒤로 뜯어봐, 뒤로.
하비플렉스에서 만든 거네. 하비플렉스.
합이면 괜찮지 않아?
어딘지 몰라.
응? 아, 그래? 나도 몰라.
자, 어떻게 들어있나 볼까 한번. 뭐야, 왜 이렇게 촌스러워? 야, 내가 생각한 그
아니지. 실망했지. 엄청 실망했지, 지금.
아니 색깔이 원래 몸통이 깜장색이거든요. 여러분 여러분이래. 누구한테 보여주는데 여러분이야? 아니, 이렇게 있는데, 아, 색깔이 펩시색이네 이 새끼들이요.
<laughs> 욕하지 마.
메리트 없게 누가 마징가를 펩시색으로 만들어. <laughs>
오빠, 펩시랑 콜라보니까 펩시색으로 만들지.
아, 그건 아는데, 아, 이런 건 그냥 줘야지.
콜라보잖아.
아, 이 친구들 이거 씨.
짜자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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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보트 펩시 V, 로보트 펩권 V.
뭐야, 잠깐만. 얼굴 왜 이렇게 생겼어?
공짜로 주는 거잖아. 증정품이잖아, 증정품. 짜자잔. 이렇게 생겼고, 이거 뭐 있던데? 추천 뭐 있던데?
음,
행사 2. 기획팩 안에 스크래치를 긁고 76.7 기념? 이게 뭐야? 태권브이 및 다양한 경품 1. 아, 1등 피규어 주네.
음,
레알 피규어. 요 짝퉁 말고. 오, 스크래치 긁어볼까?
여기 있네.
스크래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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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크래치. 그래. 그래, 원래 이 색깔이라고.
동전 있어?
<laughs> 이 색깔. <laughs> 야, 나는 야, 이런 고무 장난감일 줄 몰랐지.
미안한데 나 물이 끓어서.
긁고 맞출게.
동전 저기 있어.
어?
응? 왜?
어?
왜?
어?
왜?
어? 다음 기회에 도전하세요.
<laughs>
너 헐키가 그렇지 뭐.
파이팅.
에이, 콜라나 마시자.
콜라 냉장고에 좀 넣어줘.
강렬한 짜릿함.
시원하게.
<laughs>
빠이빠이. 안녕. 안녕.
굿바이.